1총 발사! 2총 발사! 3총 발사! 4총 발사! 5총 발사!
개청 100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해입니다. 이제 달성은 더 이상 대구의 변방이라는 작고 약한 도시가 아니라 대구의 중심에 서서 새로운 변화와 발전에 기여하는 희망의 도시가 되었습니다. 어제는 구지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참석한 가운데 우리 국민의 염원이면서 대구의 유일한 국가산업단지가 역사적인 기공식을 가졌습니다. 선열들의 고귀한 희생을 바탕으로 숱한 고비와 시련을 이겨내고 미래 대구를 먹여 살릴 산업발전과 더불어 또 하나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문화와 예술을 꽃피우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를 바탕으로 더 큰 자신감을 갖고 새로운 100년 달성을 향해서 더 힘차게 나아갈 것입니다. 저 또한 달성군정을 이끌어가는 군수로서 오로지 달성군의 발전과 19만 국민들의 행복을 위해 저의 모든 열정을 불태우겠습니다. 님들의 영전 앞에 부끄럽지 않는 달성의 새 역사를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는 해마다 6월이면은 이곳 충혼탑에 모여 순국선열의 넋을 기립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과거의 역사를 잊지 않기 위해서만은 아니라 우리가 꿈꾸는 달성의 새로운 미래를 위해서 우리 모두의 뜻을 모으고 결의를 다지기 위해서입니다. 혼자 가면 단순한 길이지만 함께 가면 역사가 된다고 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길이 되겠지만 서로 믿고 의지하며 힘차게 나아갑시다. 선열들이 보여주신 애국심과 용기, 그 열정을 본받아 후손들에게 당당한 달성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내년이면 새로운 100년을 시작하는 우리 군은 앞으로도 국민 행복과 대구의 뿌리인 달성군을 발전시키는 일에 한치의 흔들림 없이 매진해 나갈 것입니다. 그것이 이곳에 계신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 그리고 나라를 위해 목숨 바친 무명 용사들께 보답하는 길이라 생각합니다.